자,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지금 썼, 썼잖아요. 그죠? 필드 해가지고 에러도 보여줬는데 어, 얘가 중복되어 있죠. 어, 요, 요 녀석이 이제 여기서도 있고 어디서도 있어요? 여기 아마 리스트 들어가면, 아, 리스트가 아니라 폼에서도 동일하게 이렇게 써주고 있어요. question form 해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로직이 도, 또 있잖아요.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디테일 했을 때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있고, 그러니까 중복은 좋은 거다, 조, 좋지 않은 거다? 어, 좋지 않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업 페이지에서도 보면, 책에서도 보면 뭐야? 뭐라고요? 공통 템플릿이라는 게 이제 나옵니다. 공통 템플릿. 여러분들 이제 어, 공통 레이아웃 템플릿 어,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과 같은 오류를 우리가 이제 표시를 했는데 이 오류 메시지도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공통 템플릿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제 form errors라는 걸 어, 만들라고 하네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만들어서 보여주면 되겠죠. 어, new해서 파일에서 form errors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 에러 메시지 그대로 그냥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어, 저는 이거 가져온 다음에 th는 뭐 여기 위에 있는 거 가져오면 되겠죠. this 요거, 요거를 요것만 가져오면 되겠죠. 아, 참고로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더블유더블유는 생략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어, 너무 길죠? 어, 요건 생략 가능해요. 굳이 써, 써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지울게요. 더블유더블유는 어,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리스트에서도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음, 여기서는 레이아웃 안 쓰니까 이거 쓰지 마시고 음, 이렇게만 써주면 어, 공통 이제 에러 메시지를 이제 적용을 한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이렇게 적용만 해주면 안 되고 이제 뭐 해야 돼요? 어, 여기 이제 요거 replace 요거 있죠? 음, 요걸 해가지고 그러니까 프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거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요렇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디테일 보면 아, 디테일에서도 요렇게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그냥 요것만 이런 식으로 적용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 공통 에러 폼이기 때문에 얘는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얘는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리스트에서도 아, 리스트가 아니라 폼이죠. 폼에서도 요거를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어.
어, 여기 보면 이제 요걸 <clears throat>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fragment라고 있잖아요. Fragment. 여기 보면 fra, fragment가 뭐 fragment가 뜻이 뭐예요, 여러분들? 얘는 부품이에요, 부품. 어, 부품, 파츠. 어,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품으로 요거 부품 이름이에요. 요거는 참고로 어, 내가 어쨌든 요걸 요 내용물을 부품으로 사용할 건데 요건 부품 이름입니다. 참고로 이름을 뭘로 짓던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마- 공통 템플릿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적용하는 거예요. 어. 그다음에 이제 replace 해가지고 replace 해가지고 여기 이제 form errors, 그러니까 요게 뭐예요? 요거 form errors는 말 그대로 경로입니다. 경로. 어, 경로. 여기 요 form errors 에이치티엠엘을 말하는 거예요. 그 경로에다가 내가 요거를 삽입하겠다. 어, 삽입하겠다. 그러면 이제 요거에, 있- 요거에 있는 거를 여기 이제 요 부품을 삽입했기 때문에 어, 이제는 요 공통 템플릿을 통해서 우리가 에러 메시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수정이 필요하면 여기만 수정해주면 되는 거죠. 어, 에러 메시지 관련해서 수정이 필요하면 어, 여기만 수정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한번 볼까요? 정말 반영이 됐는지. 메인 페이지 들어가서 질문 등록하기, 뭐 저장하기 누르면 어, 자, 잘 되죠? 그죠? A 하면 어, 제목, 어, 내용은 필수 뭐 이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서 댓글도 이제 답변 등록하면 내용은 필수 항목입니다. 뭐 B, AA 한 다음에 어, 내용은 필수 항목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음, 그러니까 내용이 필수 항목이래. 어, 비- 이제 입력을 안 하면 어쨌든 내용은 필수 항목입니다라고 나오는 거죠. 입력하면 뭐 들어가는 거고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이제 어, 부품을 도입을 해가지고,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써야지 요거를 이제 나중에 일일이, 왜냐면 이런 에러 메시지가 들어갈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뭔가 입력을 안 하면 안 하게 되면 이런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요거를 어 뭐 리스트에 넣고 디테일에 넣고 뭐 기타 등등 다른 것에도 또 넣고 넣고 하면 굉장히 번거롭겠죠. 그죠? 음, 그래서 어 그냥 부품으로 요걸 넣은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어, 레이 공통 레이아웃 만들어 가지고 했던 거랑 어, 비슷한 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얘는 뭐예요? 아이고. 얘는 form form error 요거 그대로 복사해야겠다. 어디 있어? 요거 음, 보이 됐습니다.